얼마면 될까?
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?
7,660원. 병신.
백수의왕 퇴사자 뉴비들을 위한 잠깐 설명. 3사자들은 아바타 경영을 통해 발생한 영업이익의 10%를 기부하기로 약속했다.
영업이익을 남겨서 기부를 하기로 했는데,
4달 동안 영업이익 76,600원 실화냐? 거기서 10%면 기부 가능 금액이 7,660원이다. 장하다. 다행히 손님들이 화이팅 하라며 주고 간 돈 20여만 원이 있어서 그걸 함께 모으기로 했다.
근데 이거 근데 손님들이 우리 계좌에 돈 많이 들어오라고 주신 건데 괜찮겠지? 넘어가 주지.
아니 어차피 저희한테 우리한테 준 거잖아. 저기다가 아니 저기 은행이에요.
<laughs> 그치, 아니 주긴 준 건데
맡겨놓은 거 아니잖아.
맡겨놓은 건 아닌데 허투은 데 쓴 게 아니라 좋은 데 쓴 거니까 이해해 주시겠지.
그래서 그래.
준비 완료. 이젠 누구에게 어떤 방법으로 전달할 것인가만 남았다.
나는 우리가 식당이니까 무료 급식하는 데, 어르신들 무료 급식하는 데나 애기들 싹 주고 오면
신학기니까 애들 학용품 같은 거 사서 뭐 그런 건 아니면, 근데
그것도 괜찮다.
아니면 뭐 청소년 시설 같은 거 많으니까.
뭐 우리가 그냥 가서 그냥 뭐 직접 손님 오시다.
손님 오셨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민망해 죽겠네.
야, 빨리 가서 돈 벌자. <laughs> 오늘부터 개같이 벌어야 될 이유가 생겼다, 야.
너무 민망하다. 아, 너무 감사해 주시니까 너무 민망하네. 저희 그래도 첫 기부하고 왔습니다.
예,